안식의 날.
시원해요.
매직 트릭!
일심동기!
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평온이 다가왔도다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힘을 줘! 말로 좀 하자고요.
고통이여 떠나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가자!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!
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감히 날 쳐!
일심동기!
평온이 다가왔도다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가자!
고통이여 떠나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평온이 다가왔도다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고통이여 떠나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!
일심동기!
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가자! 감히
평온이 다가왔도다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가자!
고통이여 떠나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일심동기!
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
가자!
고통이여 떠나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꿈속으로 돌아와. 감히 날 쳐! 영원. 가자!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일심동기.
고통이여 떠나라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가자!
평온이 다가왔도다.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